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강의하고 있는 이준희 강사입니다. 저는 고2, 고3 어법 모의고사 2등급 이상을 대상으로 문제 설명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2학년, 3학년이고요. 2등급 이상 설정하겠습니다. 첫 번째 지문 한번 보시면은, 첫 번째 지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진화적 심리학자가 지금 주장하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데요. 우리가 지금 뭐 생존 본능적으로 좋은 장소를 알아서 찾아서 갈 수 있다는, 그러니까 즉 생존 본능을 가지고 장소들을 찾아서 그 장소를 구하고 찾고 그 장소를 선호한다라는 그런 내용입니다. 잠깐 지문 한번 잠깐 보시겠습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 우리의 선호는, 장소에 대한 우리의 선호는 우리의 공유된 역사에서부터 추적될 수 있는데, 어디에서 저희 조상들이 나왔냐면 그 사바나라는 그 광활한 지역에서 나왔습니다. 그래서 그 광활한 지역으로 우리가 이끌리는데, 그 환경에 이끌리는데 어떤 환경이냐면 우리의 생존을 예전에는 좀 수렵 채집했었죠. 그러니까 수렵 채집인으로서 생존을 촉진시킬 수 있는 환경으로 좀 이끌려지고 있고요. 그리고 굉장히 좀 불편하게 여기는데 어떤 상황이냐면 저희 조상들이 좀 위험에 처할 수 있는 상황은 굉장히 좀 불편하게 여긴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보시면, 그래서 1번 같은 경우에는 1번 문제 체크 포인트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면 여기에 지금 보면 수렵 채집인이라는 그런 건 과거죠. 예전에 진행했었잖아요. 예. 그리고 여기 지금 보면 우리 조상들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마찬가지로 과거로 대조를 좀 이루어야겠죠. 그래서 과거의 형태인 가정법 과거인지, 현재 사실의 반대인 가정법 과거를 써야 하는지, 아니면 과거 사실의 반대인 가정법 과거 완료를 써야 하는지 1번 체크 포인트를 잡겠습니다. 조금 더 내용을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이러한 선호들이 되게 좀 무의식적으로 일어난대요. 그러니까 예전부터 조상들이 계속 가지고 있던 것들이 사실은 저희 유전자 속에서 좀 기억이 나고 있죠. 그러니까 유전자를 통해서 지금 기억이 돼서 지금 저도 지금 좀 약간 살찐 스타일인데, 하여튼 뭐 그렇게 이렇게 좀 선호가, 이런 유전자가 저절로 이제 내려오고 있는 개념이, 그게 무의식적으로 표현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We simply experience. 우리는 단순히 경험하는데 안전한 장소는 굉장히 좀 좋은 것으로 경험을 하고 위험한 장소는, 여기서 ones는 settings를 받았습니다. 위험한 장소는 굉장히 좀 혐오스러운 걸로, 좀 안 좋은 걸로 좀 보고 있어요. 근데 이유를 모른다는 거죠. 왜? 유전적으로 그냥 내려왔으니까. 조상들에게 받았으니까. 그래서 예를 한번 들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주는데 여기서 특히 중요한 단어 같은 경우는 expansive areas인데 이 광활한 지역, 광활한 지역을 지금 내려보고 있는 지역들을 굉장히 선호한다는 내용을 주고 그 밑에는 이제 그래서 수변 지역 아니면 아파트, 굉장히 좀 공원을 내려다볼 수 있는 아파트, 그러니까 수변 지역이나 아파트, 뭐 아파트 가격이 계속 많이 오르고 있는데 그런 굉장히 좀 view가 좋은 곳들은 굉장히 좀 비싸죠. 굉장히 비싸니까 그런 것들처럼 이렇게 좀 그런 지역을 많이 선호한다라는 내용입니다. 맨 마지막 줄 한번 보겠습니다. 과거에 그 무대에 대한 욕구는 그 사는 장소에 대한 욕구는 안전성을 제공해주고 그리고 우리의 그 주변 환경의 그 view, 그 광활함을 제공해 줄 수 있는 그러한 욕구가 우리를 살아있게 했고 그리고 우리를 위치시켰다. 우리의 다음 식사를 찾을 수 있게. 그래서 그 장소를 그 선호 찾아서 떠나는 그런 그 장소를 선호하는 그런 것들이 장소를 선호하는 그런 욕구가 우리를 살아있게 했고 그리고 결국엔 좀 약간 광활한 지역을 다니다 보면 이제 그 잘 보여야 좀 음식도 좀 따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마찬가지로 그래서 음식을 찾을 수 있게 해 주었다라는 내용입니다. 그래서 이번에 체크 포인트는 과연 현재 등위 접속사에서 과연 현재 분사를 사용해서 연결했는가 아니면은 그냥 과거 동사를 써서 연결했는가를 체크 포인트로 잡도록 하겠습니다. 2번 지문 잠깐 보겠습니다. 2번 지문은 잠깐 내용을 잠깐 요약해 보면 2번은 그 노트 필기에 대한 내용인데요. 노트 필기를 좀 약간 아무 생각 없이 쓰는 친구들이 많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저희도 이제 단어 같은 걸 하는데 아무 생각 없이 이렇게 쓴다기보다 약간 좀 정신을 차려가지고 열심히 좀 생각해가지고 쓸 수 있게 이렇게 좀 지도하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 내용에 대한 그 이야기입니다. 그럼 잠깐 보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지금 뭐라고 얘기하고 있냐면요. Effective note taking helps you. 효과적인 노트를 쓰는 것은 너를 도와줄 수 있다고 얘기를 처음에 시작합니다. 그런데 그러나라고 역접 접속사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standard note taking. 여기서 포인트 되는 대조군은 effective note taking하고 standard note taking은 완전 다르죠. 그 다른 것들을 비교해주고 있고 standard note taking은 별로 안 좋다. 별로 안 좋다라는 내용이 밑에서 쭉 내려가고 있는 중이거든요. 그래서 문제 확인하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3번 줄 한번 볼게요. 그래서 standard note taking usually involves to write 하면 involves to write, involves라는 동사는 동명사만 목적으로 취하는 동사가 되죠. 그래서 3번의 체크 포인트는 동명사를 목적으로 취하는 건지 아니면 to부정사를 목적으로 취하는지 잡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4번을 보면 4번의 문장 잠깐 보겠습니다. 게다가 그 과정들은 이전에 말해줬던 것을 기억하려고 애쓰는 과정, 그리고 그것을 쓰려고 애쓰는 과정은 새로운 자료를 들으면서 그러한 과정들은 부정확성과 실제로 부정확성을 야기할 수 있고 그리고 실제로 생각의 과정을 방해할 수 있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4번에서는 과연 주어와 동사의 수가 일치하는가? 그러니까 주어와 동사의 수가 일치하는가? 주어와 동사의 수가 일치하는가? 그래서 수일치에 대한 개념. 수일치. 즉 단수와 복수에 대한 개념. 내용 설명 제가 조금 빠먹은 것 같아서 잠깐만 좀 부연 설명하겠습니다. 그래서 쭉 가다가 뭐라고 나오냐면 중간에는 저기 잠깐 보겠습니다. 우리는 반복하고 있다. 쓰여진 형태에서 우리가 듣고 본 것을 비록 우리가 800단어를 들을 수 있대요. 1분에 800단어를 들을 수 있고 그리고 말은 1분에 135개를 말할 수 있고 40개의 단어는 쓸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사실은 그 생물학적으로 문제가 있는 거죠. 계속 단어를 계속 말하는 걸 받아 적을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쪽 부분에서는 지금 그 note taking, 그러니까 기본적 note taking의 문제점 하나를 말하고 있고요. 그리고 밑에 있는 곳은 기본적 note taking의 문제점 두 번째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뭐 좀 부족하거나 이런 거 좀 없으면 뭐 3분 잡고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조상에 대한 얘기를 다시 거슬러 좀 올라가야 되는데, 예전에 좀 이제 굉장히 조금 이런 걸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뭐냐면, 이제 제가 결혼을 해가지고 이제 제 원시인입니다. 결혼을 해가지고, 예, 이제 애를 낳고 이제 동굴에서 제가 이제 잘 찾아보니까 제일 좋은 데는 동굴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제 동굴로 이제 들어갔어요. 들어가가지고 이제 딱 애를 키우면서 이제 막 열심히 살고 있는데 갑자기 아침에 어느 날 딱 나갔어. 나가서 이제 초원을 딱 보고 딱 가고 있는데 거기에 이제 사자가 있는 거죠. 사자가. 그래서 사자가 갑자기 저한테 확 달라들어. 그럼 제가 만약에 예를 들면 좀 초원이 쭉 펼쳐져 있다고 칠게요. 그러면은 제가 좀 빠르게 피할 수는 있겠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좀 약간 광활하고 좀 view가 좀 잘 보이는 지역들을 자꾸 선호하게 되는 그런 내용이니까 여기 지금 보면 조상을 위험에 빠뜨릴 수 있을지도 모르는데 여기 would put이 가정법 과거잖아요. 그러니까 가정법 완료로 쓰는 게 좋겠습니다. 가정법 과거 완료가 과거 사실의 반대니까 가정법 과거 완료를 쓰겠습니다. 그래서 would put을 would have put으로 1번. <clears throat> 그다음에 2번은 지금 보면 잠깐 볼게요. 그 우리의 주변 환경의 모습이 다시 죄송합니다. 여기 주어를 먼저 여기가 문장 시작이죠. 그래서 과거의 욕구는 주어예요. 그리고 안전성을 제공하고 그리고 주변 환경의 그런 시야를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장소에 대한 욕구가 우리를 살아있게 했고 그리고 우리를 위치시켰다. 그러니까 유지했고 위치시켰다. 그러니까 즉 등위 접속사가 kept라는 과거 동사와 포지션이라는 품사가 동사가 있거든요. 그래서 동사로 연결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positioning을 positioned. 이유는 kept라는 동사를 병렬 구조로 연결했으니까. 그래서 positioning은 positioned. 3번 보겠습니다. 3번을 지금 보시면은 3번은 동명사와 목적어로 취하는 동사네요. 얘는 바로 진행할게요. To write을 writing으로. 4번이 좀 어려운 문제라 잠깐 보겠습니다. 4번을 보시면 게다가 그 이전에 말해진 것을 기억하려고 애쓰고 그리고 그것을 적으려고 애쓰는 과정은 이렇게 해석해야 되죠.
그렇죠? 과정은. 그리고 새로운 자료를 듣는 동안 그 과정들은 야기한다. 그러니까 이 과정들이 야기하는데 얘가 S가 있으니까 틀린 게 아니죠. 그러니까 얘를 고쳐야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processes가 복수니까 걔를 단수로, 그렇죠? 단수로 고쳐요. 4번은 S로 고칩니다. 설명 혹시 빈도랑 난이도 설정하도록 하겠습니다. 1번 문제는 빈도는 가정법 문제이기 때문에 좀 많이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5점 만점에 4점 주겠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도 애들이 뭐 보통 if가 있다던가 without이 있다라는 건 굉장히 쉽게 발견할 수 있는데 문제 전체를 해석해가지고 그게 과거인지 아닌지를 가정법으로 확인하는 건 굉장히 조금 수준이 높은 문제이기 때문에 난이도는 5점 만점에 한 4.5점 정도 주겠습니다. 2번 문제도는 빈도는 등위 접속사야 뭐 사실 굉장히 많은 그 문법 중에서 굉장히 어려운 부분에 속하거든요. 정확하게 해석하지 않으면 절대 알 수가 없으니까. 그렇기 때문에 빈도 마찬가지로 얘도 5점 만점에 4점 주겠고요. 난이도는 얘도 5점 만점에 4점 주겠습니다. 그리고 3번은 사실 동명사 목적으로 취하냐, 현재분 아니 to부정사 목적으로 취하는 건 고등학교 과정에는 거의 많이 나오지 않으니까 빈도는 2점 정도 주고요. 난이도도 2점 정도 주겠습니다. 그리고 4번은 전체적으로 해석이 굉장히 좀 어려웠고 그리고 사실은 동사를 고치는 건 많이 나오는데 명사를 다시 한번 생각해서 고칠 수 있어야 되는 상황들이 생겼기 때문에 사실은 조금 어려운 부분으로 속해 어려운 부분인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빈도는 수일치니까 당연히 5에 4 정도 주겠고요. 난이도는 그래도 생각을 좀 다시 해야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4.5 주도록 하겠습니다.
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했습니다.
예.